안녕하세요. 오늘은 화훼장식기능사 일 과제 반구형 구조물 꽃다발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재료는 말채, 전정가위, 꽃가위, 방울니퍼, 줄자, 철사 이렇게 필요합니다. 먼저 말채를 커팅하시고요. 줄자를 먼저
칠십, 팔십.
어, 팔십 정도까지만 펴줄게요.
네.
그리고 시작함과 동시에 지철사를 U자로 구부려서 오른손이신 분들은 오른쪽에, 왼손이신 분들은 왼쪽에 두시면 하기 편하십니다.
반처럼.
이제 말채를 고를 거예요. 먼저 밑판 육십 센티미터 두 개 들어갈 건데 너무 두꺼운 아이들과 얇은 아이들이 있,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적절하게 두께감이 맞는 아이로 골라서 여기 밑에 부분을 커팅해 주시면 좋아요.
네.
커팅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육십을 잴 거예요.
네.
육십. 이게 밑판.
네.
밑판 하나 완성이 되었어요.
음.
이렇게 두고 밑판 다음에는 가운데 작은 원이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작은 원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얇은 아이들이 좋아요. 또, 또 너무 얇으면 안 되니까 가지가 있는 아이들은 조금 커팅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제일 아래에도 커팅 해주시고 칠십으로 잽니다.
아, 이게 이런 식으로 잘라도 되는구나.
음, 얘는 이제 밑판, 밑판이랑 작은 원.
오.
어, 너무 두꺼운 부분은 다 커팅을 해주실게요.
네. 아래쪽을.
네, 커팅을 해주시고 오십오와 삼십오잖아요.
네.
두꺼운 부분이 삼십오가 될 거라서 이렇게 하나 커팅을 해서 이게 열십자와 손잡이가 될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놓아두고 뚜껑! 뚜껑은 오십오예요. 그죠?
네.
오십오 이 정도?
네.
이렇게. 이러면 다 커팅이 된 거고, 그 다음 제일 먼저 할 거, 할 게 밑판을 만드는 거거든요.
네.
우리가 원추형 같은 경우는 칠십 센티미터 하나로 밑판을 만들었지만 이거 반구형 같은 경우는 두 개로 좀 단단하게 밑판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게 지금 물을 먹인 말채가 되어서 잘 안 구부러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마사지를 많이 해주시고
마사지 해주고.
이제 얘를 엮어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런 잔가지들 다 없애주시면 좋고요. 얇은 거랑 두꺼운 거를 같이 엮어주시는 거예요.
네.
그런데 손가락 하나 길이 그 정도만 하시면 여기 손가락 하나 길이, 여기 손가락 하나 길이 하시면 딱 삼십삼 센티미터가 나오거든요.
아, 네.
지름이. 그래서 이 정도로 이렇게 딱 가지런히 놓으시고,
네.
이거 우리 배웠잖아요. 그죠? 이 부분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조여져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한번 세게 감아주고 당겨줄 거예요.
네. 한번 이렇게 하고 또 다시 한번 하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또 이 끝부분에 한번 꼭 잡고 이거를 세게 당겨야 돼요.
네. 네. 네.
이 부분이 제일 잘 돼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매듭이 지어졌다면 이 부분에서 같이 매듭이 지어질 수 있도록 여기고 여기고 이렇게 헷갈리는 것보다 한 부분에서 매듭이 지어질 수 있게 이렇게 두시고 한번 꼬은 다음에 끝에 끝부분을 잡고 돌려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깔끔하게. 네. 네. 단단.
지어져요.
네.
한 다음에 자, 지름 삼십삼 센티미터로 만들 거예요. 원래 문제는 지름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으로 제작을 하라고 되어 있지만 원을 삼십오로 해버리면 너무 큰 원이 되고 그만큼 꽃을 많이 채워야 돼요.
네.
그럼 시간이 부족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삼십삼 센티미터로 하되 꽃들로 이제는 공간을 조금 더 넓혀서 채워주면 되니까, 네네, 그렇게 하면 되니까
살짝 조금 넘, 넘치게 하면 되니까. 한 삼십삼 그 언저리로 하면 되겠네요.
네, 삼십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가 이제 우리 손, 손가락 하나 길이 정도 해줬듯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게 되면은 거의 삼십삼이 나와요.
네.
그죠?
네.
그렇게 해서 굳이 안 재도 이렇게 하면 나온다는 거.
네. 네.
또 마찬가지로 가지런히 나란히 두시고 여기 부분이 조금 세게 힘있게, 네, 여기가 조금 힘있게 감겨야 돼요.
두 번.
여기 부분에만 두 번 감겨요. 다른 부분에는 한 번만 합니다.
다 한 번씩. 네.
이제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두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 완성이 되었어요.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같이 한 번에 커팅 해주시면 시간이 절약이 더 돼요.
네.
가지고 계신 방울 니퍼로 돌리면서 커팅하고 돌리면서
잡아서 조금 더 돌려주고, 네. 누르고. 팅.
커팅하고 또 돌리면서 커팅하고 돌리면서 커팅하고 눌러주고.
네.
자, 이제 열십자를 할 차례예요. 열십자가 어, 이렇게 매듭이 와져 버리면 굉장히 묶기 힘들어요.
묶는 게 힘들죠. 네.
그래서 약간 이렇게 처음은 이렇게 두고 두 번째는 이렇게 할 거예요.
네. 네. 위로 하든 아래로 하든 근데 크게 상관없는데 위로 하는 게 더 편해서 그러는 거죠?
어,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만 조금 피해서 여기 매듭진 부분만 조금 피해서 해주시고 사선으로 한 번만 올게요.
네. 아래. 네. 네.
우리는, 어, 시험 당일날 심사했을 때까지만 풀리지만 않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매듭만 딱딱하게 해주신다면 풀리는 일은 거의 없거든요.
네. 네.
만약에 조금 원이 크다 싶으시면은 조금 당겨서 모양을 만들어줘도 괜찮아요.
네.
조금 전 당겼어요. 너무 원이 클 것 같아서 최대한 손톱 끝으로 한번 감아주시고,
끝에 잡고 돌리면 되니까.
어, 이렇게, 이렇게 끼는 수가 있어요.
네.
어, 내가 어, 잘 감겼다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하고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살짝 안으로 넣어도 괜찮아요.
네. 아래에서 위로. 네.
네, 이렇게 넣어서 하면 열십자가 되겠죠.
네.
얘도 마찬가지로 사선으로 한 번만 와서 세게 감아준 다음에 끝부분을 잡을 거예요.
네.
잡고 돌려줄 거예요. 그러면
네.
알아서 철, 그 철사가 말채를 뚫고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까지.
네. 최대한.
네, 최대한 얘도 조금 커서 좀 당겨가면서 여기서도 최대한 땅땅하게 묶어주는, 한 번 감았어요. 또 이렇게 감아줄 겁니다.
네.
그리고 말채가 나뭇가지가 지나간 자리에는 무조건 철사가 묶여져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는 그렇게 뭐 신경 쓸 필요는 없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고정만 하면 되니까 가운데는.
네. 자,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커팅 할게요.
네.
혹시나 좀 헐렁헐렁하다 싶으신 분은 부분은 조금 더 조여주고, 잘 매듭이 지어졌다 싶은 부분은 그냥 바로 커팅해도 됩니다.
다시 쪼이고.
우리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밑판까지 완성이 되었어요.
네. 네.
이제 작은 원, 작은 원은 우리 그거 원추형 했듯이 칠십으로 하나 작은 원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마사지를 해줄 거고요. 거의 이십 맞아요.
네.
이 정도로 커팅을 해서 이렇게 엮으면 역시나 묶어서 해주시고, 만약에 우리가 열십자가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이렇게 위로 올리는 것보다 내려주시는 게 좋아요.
아래. 네.
이렇게 내려서 최대한 매듭 매듭 피할 수 있게 이 정도 느낌에서 하나, 둘, 셋, 네 군데가 다 묶여야 되겠죠?
네.
또 이렇게 눕혀 놓으시고 그냥 이렇게 넣어서, 네, 넣어서 그냥 감고, 자, 이렇게 네 군데가 엮어지고 나면 네, 한번 돌려주시고, 여기는 조금 조여줘야 될 것 같아요.
아래에서 넣어서 위에서 묶으면 돼요. 한 번에 또 또 조여주면 돼요.
그래서 돌려서 끊어주고, 돌려서 끊어주고, 돌려서 끊어주고, 이렇게 하면 이제 밑판이 다 완성이 되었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는 뚜껑을 해줄 차례인데, 뚜껑도 마사지가 필요해요.
네. 네.
그래서
해보니까 확실히 이게 주무르고 안 주무르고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죠? 어, 차이가 나요. 이거는 뚜껑을 할 때 여기 가운데 하나가 나, 가로질러져야 돼요.
네. 아, 중간 위에를요?
왜냐면 나중에 이렇게 했을 때 손잡이가 얘만 지탱이 되면 흔들거리거든요.
네. 네.
이, 그러니까 얘랑 같이 이런 식으로 묶일 거란 말이에요.
위에를 한번. 네.
그래서 제일 처음에 뚜껑을 하는 거는 가운데를 가로지를 수 있도록,
어, 가운데가 먼저. 네.
가운데 온다 싶은 곳에 얘를 먼저 하나 엮을게요.
네.
다음 이렇게 하고
네. 네.
최대한 말채를 많이 쓰는 게, 왜 그거 재료를 많이 쓰는 게 더 좋은 거기 때문에
네. 네. 저번에도 그거 보니까 말채를 많이 쓸수록 채우기가 쉬워지더라고요.
네, 네. 이렇게 해서 가운데 두고 얘를 이런 식으로 살짝 늘어지게끔, 네.
옆쪽에.
가운데 부분 나중에 엮어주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삼각형이 되려면 약간 이렇게 돼도 되고, 맞죠?
네. 일단 아래쪽 먼저. 네.
느낌이. 그래서 이거는 정답은 없기 때문에 하나 엮고 놓고 이렇게 와도 괜찮고 뭐 네, 이렇게, 이렇게 와도 괜찮아요.
그 크로스해도 되고. 네.
다만 얘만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얘는 이렇게 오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이거는 아무렇게나 해도 괜찮고 조금 꺼졌다 싶은 부위에는 꽃을 조금 더 올리시면 괜찮아요.
네.
그래서 기준부터, 기준부터 잡아주고 이렇게 잡히면 모양이 되, 완성이 되거든요.
네. 네.
이것도 모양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기준.
네.
손잡이를 달았을 때 네, 흔들리지 않을, 네, 맞아요.
일자로 딱 될 수 있게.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그냥 엮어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말채가 지나가는 부위는 다 무조건 와이어링을 하라고 했습니다.
네. 다 엮어줘. 네. 네. 네.
여기도 조금 같이 돌려준 다음에 커팅하고 또 돌린 다음에 커팅하고 꾹 눌러주세요.
네.
돌린 다음에 커팅하고 꾹. 손잡이를 해주는 건데 어디가 제일 잘 맞는지.
네. 제일 일자로 어떻게 이쁘게 잘 되는지.
어, 네, 이렇게 손잡이가 휘면 안 돼요.
네.
휘면은 꽃도 같이 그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딱 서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이게 딱 정중앙이 아니어도 이게 딱 바로 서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를 엮되 제일 중요한 건 처음부터 여기 위에부터 엮어주는 거예요.
네. 아,
여기 안은 무조건 안쪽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찌 않도록 여기 위에 부분만
일자로만 딱 고.
엮어주시는데 여기 부분을 조금 더 단단하게 해주고 싶으시면 크로스도 가능해요.
네.
이런 식으로 크로스도 가능은 하세요.
아, 두 번. 아, 네.
여기가 이제 해놓고 난 뒤에 이렇게 하면 손잡이가 바로 일자가 되죠. 이렇게 이렇게 퉁퉁 꽂아주시고 여기도 넣어주시고 이렇게 하면 화훼장식기능사 일과제 반구형 구조물, 그리고 여기 아래는 사선이 돼야 돼요.
네. 나중에 사선.
사선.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네.